대변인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뭐 총선 6개월 정도를 앞둔 상황이었고 또 강서 보궐선거 같은 경우에 대패한 이후에 혁신위가 들어왔는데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들어와서 비정치적인 언어로 이 정치판에서 정말 그래도 혁신의 새바람을 불러일으켰다. 중간 평가로서는 후한 점수를 드리고 싶다. 그리고 방금 이제 두 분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이 혁신 안건들까지는 좋았는데 혁신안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하는 부분들은 이때까지 혁신위가 13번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직전 혁신위의 위원이기도 했는데 프로세스가 좀 기존과 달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혁신위 안건들이 모아져서 최종 보고서가 이 최고위원회에 넘어가는데 안건이 나올 때마다 계속 이게 먼저 이슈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식적인 안건이 넘어가지 않았는데 왜 안 받아 안 받아 이제 이런 형태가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안건이 공식적으로 넘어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혁신위의 성과에 대해서 논하기는 이르나 지금까지 했던 것들은 굉장히 잘했다.
예.
그러니까 여기 그래도 인요한 위원장이 국민들에게 호감도 많이 얻고 그리고 당의 위기 상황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변환점들로 삼아낸 것들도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좀 한마디 더 하자면은 저는 지금 혁신위가 생기게 되는 시점들이 여나야나 잘못됐다라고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혁신은 이렇게 단기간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혁신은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제도나 시스템을 바꾸는 것인데 이거는 굉장히 긴 시간을 필요로 한다. 근데 여나야나 이 정치권들이 꼭 선거를 앞두고 이 혁신위를 출범하기 때문에 실제 혁신위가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제한된다.
네.
이 짧은 기간에 시스템 같은 것들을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주로 사람을 바꾸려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맨날 물갈이 해야 된다, 물갈이 해야 된다 하면서 썩은 물은 그대로인데 물고기만 계속 바꿔 집어넣는. 네, 그럼 어떤 물고기가 들어가도 결국은 죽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게 좀 장기적으로 볼 때는 여든 야든 내년 총선 끝나고 나서 5월 달부터 혁신위를 출범시켜봐라. 예, 당장 내년 5월부터. 그리고 4년을 목표로 상시 혁신위를 출범시킨다면 진짜로 대한민국의 정치의 혁신을 좀 가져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항 속에 물고기가 아니라 어항에 물을 바꿔야 한다는 말씀을.
네. <laughs> 지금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공식적인 안건 자체가 최고위에 올라가지 않았다.
대변인.
그래서 지금 이제 혁신위가 아마도 목요일 날 이제 본 안건을 최고위에 정식적으로 올리겠다라는 이야기로 들립니다. 네, 그럼 이제 최고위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의결을 해야겠죠. 뭐 받아들일 것인지 수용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논의하게 될 것으로 판단되는데 두 가지 측면에서 보입니다.
네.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입장에서는 짧은 시간, 두 달이나 되는 시간 동안에 국민들께 감동을 주는 혁신위로는 사람을 바꾸는 것이 가장 빠르다라고 판단했을 것 같고요.
네.
근데 이제 또 제 개인적인 소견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당의 문화가 기존의 다선 의원이나 특정 지역의 의원들을 용퇴를 설령 요구하더라도 이 용퇴 과정이 명예로워야 된다. 그러니까 이 당의 문화가 누군가를 마녀사냥식으로 쫓아내는 식이 되면 지금은 내 문제가 아닐지 몰라도 지금 정치 신인들 초선들이 3선 4선 됐을 때 똑같은 문화에 의해서 쫓겨나는 선배들 뿐이 남지 않을 것이다.
예.
그리고 지금 아직 총선이 5개월 정도 남았는데요. 이게 제가 볼 때는 아직 11월, 12월이 되지 않은데 조금 이릅니다. 조금 이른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께서 정치 생명을 짧게는 뭐 12년, 길게는 20년을 하셨던 분들이고 우리 당에서 싸워오셨던 분들인데 이분들의 인생을 전체를 부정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분들이 용퇴하는 과정에서 정말 명예롭게 용퇴할 수 있는 길을 터줘야 된다라는 부분이 약간 아쉬운 부분으로 남습니다. 그래서 서로 갈등이 있다라고 하는데 갈등이나 잡음이 없는 혁신은 혁신이 아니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갈등과 이런 잡음들이 봉합되어 가는 과정에서 혁신 진짜 안건들이 나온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각자의 입장이나 이견이 있을 수 있겠으나 이러한 부분들이 아마 제 생각에는 혁신위가 끝나기 전까지 아직 한 달 정도 시간이 남았는데 이 기간 동안에 잘 봉합되어서 국민들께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